온 가족이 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주만 예배의 시간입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장기 미출석 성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질병으로 인해서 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고 장시간 떨어져 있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낙심하지 않게 해주시고 더욱 믿음에 믿음을 더해서 더 크게 주님 앞에 쓰임받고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우중에도 강건할 수 있도록 하시고 눈동자같이 보호하시며 지켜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바라옵나니 우리가 언제나 주님의 은혜로만 살게 하시고 주님께 더 많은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장기간 또 교회에 참석하지 못하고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이유와 환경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환경을 열어주시고 이유 속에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데 힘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크고 놀라운 복을 누릴 수 있도록 동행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늘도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했사오니 주님께서 큰 은혜와 평강으로 역사하시고 저희들의 기도와 간구 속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온 가족이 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주만예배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함께 예배드리며 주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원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가 줄 수 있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하루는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 시간이 되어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그들은 미문이라고 하는 곳, 그래서 그 미문은 아름다운 문이라는 곳이죠. 그 아름다운 미문이라는 그 문을 통과하는 성전 문 곁에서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몇 푼의 돈과 구걸을 하는 그 사람에게 베드로는 은과 금을 주는 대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을 수 있게 했습니다. 구걸하던 사람이 구한 것은 금전적인 것이었습니다. 하루의 끼니를 위한 행동을 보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은과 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었습니다. 하루 생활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건강해지는 선물을 전달한 것입니다. 처음으로 걷게 된 그 사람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제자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갔고 그 일을 목격한 수많은 사람들은 몹시 놀랐습니다. 이 사건 속에서 제자들은 그 구걸하던 사람에게 무엇을 준 것입니까? 우리가 줄 수 있는 것은 또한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 이 시대를 살면서 우리 주변에서 우리를 향해서 바라보며 뭔가 구하는 사람에게 무엇을 주어야 할까요? 제자들은 걷지 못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줄 수 있는지 깊이 생각하며 우리가 줄 수 있는 것을 나눌 수 있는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이 사건 속에 제자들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못 걷게 된 이 걸인을 알고 있었습니다. 날마다 성전 문가에 또 생활을 위해서 그 사람을 옮겨다 놓았습니다. 직업을 구할 수 없었던 그 사람은 구걸하는 것 밖에는 다른 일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도움이 필요한 걸인에게, 그 사람에게 관심을 주는 사람은 또한 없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베드로와 요한은 그를 눈여겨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보라. 그렇게 말을 걸었습니다. 제자들은 무심하게 지나치거나 돕더라도 바쁘게 그냥 넣어놓고 그냥 가버리는 사람들과는 달랐습니다. 지나치는 사람들의 눈길은 성전을 향해 있었지만 제자들은 그 눈길은 거린을 향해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근본주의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성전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고 성전에 가기 위해서 집에서 나섰으니까 성전을 보는 것이 옳을 수 있습니다. 즉 뭐냐면 여기서 본다라는 것은 우선순위거든요. 소위 말해서 교회 예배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집에서 출발해서 교회를 갑니다. 그러면 다른 것보다도 교회를 가야 되는 것에 집중하고 교회를 바라보면서 가지 않겠습니까? 성전으로 가는 사람들은 모두가 성전을 빨리 들어가서 제사 지내야지, 예배 드려야지 그 마음으로 가는 것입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푯대를 향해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바라보면서 가는 것, 그것이 문제는 아닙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성전만을 바라보고 가고 있더라는 거죠. 그러나 제자들은 어땠습니까? 그런 유대주의 사회 속에서 제자들의 관심은 한 영혼이라도 구원받기를 원하는 사랑에서 비롯된 행동을 보였습니다. 그러한 사랑이 고통당하고 있는 그 이웃에게 눈길을 보냈습니다. 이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바라보고 주목하는 순간 그 사람에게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에게도 베드로와 요한의 눈길처럼 사랑의 눈길이 필요합니다. 우리 주변에서 우리를 향하여 도와달라고 하는 사람을 먼저 쳐다볼 수 있는 사랑의 눈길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도 바쁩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는 꼭 지금 아니어도 되거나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꼭 오늘 아닙니다. 잠깐 이웃을 돌보고 살피고 우리 주변을 살펴야 합니다. 둘째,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했습니다. 오 절, 육 절, 칠 절에 보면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아멘. 거리는 제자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기대하며 바라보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뭐 좀 나오려나 라고 쳐다보는 거죠. 베드로는 그런 사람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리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켜 세웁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걷고 뛰었습니다.
하루 이삼천 원 받는 것이라고 친다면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놀라운 기적을 지금 이 사람은 경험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아울러서 우리에게 묻습니다. 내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는가라는 거예요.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라고 당당하게 제자들은 말했잖아요. 베드로와 요한 그렇게 말했잖아요. 그러면 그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것처럼 내 안에 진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까? 생각해보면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은 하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종교인으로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를 전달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달받은 그 사람, 기적을 경험한 거린은 이 일로 인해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됩니다. 베드로는 그에게 자신을 바라보게 함으로 자기 안에 살아 계신 예수님을 보게 했습니다. 손을 잡아 일으켜 세움으로 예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야 합니다. 쓰러진 우리를 잡아 일으키시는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고 계시는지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겐 그렇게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셋째, 우리가 뭘 줄 수 있을까 할 때 함께 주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팔 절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주 크게 놀랐다 이겁니다. 수많은 사람이 성전 안으로 들어갔지만 참 신기한 게도 거린과 함께 성전으로 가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냄새나죠. 더럽죠. 맞습니다. 감히 우리 교회에 들어와서 우리 교회 예배를 냄새나게 만들어 더럽게 만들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한 푼의 돈과 음식은 적선할 수 있어요. 그러나 어려운 처지에 있는 거린을 성전에 데려다 주거나 같이 예배하는 것, 이것 참 쉽지 않다 이겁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를 고쳤을 뿐 아니라 그와 함께 성전으로 들어갔습니다. 난생 처음 걷게 된 그 사람은 신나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말입니다.
영혼 구원의 비밀이 여기에 있습니다. 마음과 달리 많은 성도들이 여러 이유로 이웃 사랑을 잘 실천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자의 삶이라는 것은 이웃을 위한 신앙적 희생만을 각오해라, 너 무조건 희생하고 그렇게 살아라, 그런 것만을 의지하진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슬픈 사람과 울어주고 병약한 자를 위해 지지하며 기도하고 친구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 옆에 누가 친구였고 누가 위로자며 누가 함께 성전으로 올라갈 수 있는 사람입니까? 안타깝게도 베드로와 요한 외에는 없었습니다. 이러한 생활을 하게 되면, 실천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것으로 보답해 주신다고 로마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비교 불가입니다. 하나님 더 큰 것으로 우리 가운데 주시겠다는 말씀이지요. 성전으로 가던 두 제자는 걷지 못하는 사람에게 관심의 눈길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능력을 주었습니다. 이에 그치지 않고 그와 함께 성전에 갔습니다. 이런 모습이 곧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웃에 관심을 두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바랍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웃과 함께하는 사랑을 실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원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오늘 찬양처럼 원하고 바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제자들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면서부터 걸을 수 없었던 자가 기적을 체험하고 일어서서 주의 이름을 찬미했던 것과 같이 우리가 줄 수 있는 것은 물질, 우리가 줄 수 있는 것은 어떤 권유, 우리가 줄 수 있는 것은 위로, 이 차원을 뛰어넘어서 진짜를 줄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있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이름을 우리를 통하여 전하게 하시고 그 이름으로 통하여 기적이 역사되게 하시고 그 이름 때문에 능력의 증거가 나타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병상에 계시는 사랑하는 식구들 기억해 주셔서 치유하여 주옵시고 연약한 심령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며 특별히 장맛빛 속에서도 힘들어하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주님 영광만 바라보는 우리 모든 식구들 되어줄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끝없는 사랑과 성령의 도우시고 역사하시며 함께하시는 그 위대한 증거들이 오늘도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가운데 우리가 줄 수 있는 것을 고백하면서 결단하는 심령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채팅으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오오오 기도회가 매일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계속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치유와 회복을 위한 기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라고, 특별히 만성질환 쉽지 않습니다. 고혈압, 당뇨, 또 뭐 암들, 그리고 갑상선, 황반변성, 녹내장, 백내장 쉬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하면 태어나면서부터도 걷지 못했던 자가 걷게 된 것처럼 놀라운 기적은 역사합니다. 믿음을 갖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사업장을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특별히 구보공영, 헤어플래너, 송파비오 부동산 하나님께서 복되게 형통하게 흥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복되시길 바라고 주일 예배에 만나겠습니다. 사랑합니다.